칠월 십일일이지?
네.
방학은 언제 하는 거야? 이십 몇 장이냐? 어, 십구 장 바꾸어 놓은 해결하기. 목소리는 들려 잘?
네.
<clears throat> 핵심 문제, 요 바꿔 넣어 해결하기는 크기가 같은 것으로 바꿔 놓으면 문제를 쉽게 해결한다. 줄거놓고. 이게 이제 여러분 뭐 방정식, 그 연립방정식 같은 건데, 어? 중요하겠지 당연히. 핵심 문제 일 번. 배 두 개가 사과 다섯 개야. 그 다음에 사과 여섯 개와 배 여덟 개. 쉬워. 이만 사천구백육십 원. 배 하나 사과 하나 값이 얼마냐? 어떻게 하면 된다? 일단 배 두 개니까 배 여덟 개를 만들 수 있지? 배 여덟 개가 사과 몇 개죠? 네 배 하면 사과 이십.
이십.
이게 사과 이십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요것이 어떻게 돼? 사과 스물여섯 개가 구만, 이만 사천구백육십 원.
네.
사과 한 개는 이만 사천구백육십 원 나누기 이십육. 얼마야? 계산하면 구백육십 원. 알겠어?
예.
어, 그러면 배 두 개가 사과 다섯 개인데 사과 다섯 개가 구백육십 곱하기 오니까 얼마야?
삼십.
응?
삼,
사만? 아니 사천팔백. 배 두 개가, 배 한 개는?
사천사백.
이렇게 돼. 답을 쓰면 되죠. 알겠어?
예.
핵심 문제 이 번은 연필 세 개가 공책 두 개야. 그 다음에 공책 다섯 권하고 지우개 아홉 개.
그러면 연필 두 개, 공책 두 개, 지우개 두 개가 이천 원. 맞아?
네.
연필, 공책, 지우개가. 그러면 한 개는 얼마야? 이로 나누면?
전,
응?
일주,
천 원? 응?
네, 천,
엄청 싼 거 아니야? 요즘 이런 게 어딨어. 연필 한 개, 공, 지우개 하나, 공책 하나가 천 원이라고? 이건 진짜 우리 때 옛날 우리가 음. 이거 나와 있잖아. 어떻게 여러분 만들면 좋겠어? 이거를.
이렇게,
응? 아홉 배 하면 되겠는데, 아홉 배? 그지?
아,
여기 삼하고 구의 최종배수가 구니까 연필 구가 공책 몇 개야?
칠,
육 아니야? 육? 세 배니까 세 배, 세 배.
사,
지우개 구가 공책 아홉 개지? 음. 여기를 아홉 배를 해. 뭐야? 아홉 배 하면.
음, 오,
연필 구, 공책 구, 지우개 구가 얼마야? 구천 원.
천,
근데 연필 구가 공책 육이야. 지우개 구가 공책 오야. 그러면 십일, 이십. 공책 스무 개가 얼마야?
천, 천,
구천 원. 공책 하나는
사백오십, 사백오십 원.
사백오십 원. 됐냐?
네,
그러면 공책 여섯 권은 얼마죠? 연필 구가 공책 여섯 권인데 공책 여섯 권 여기다 여섯 배 하면 이만 이천칠백 원.
네,
음, 연필 일은 연필 하나는 삼백 원.
삼백 원, 삼백,
그 다음에 여기다 넣어. 공책 지우개 아홉 개가, 아, 이거 여기다 안 넣어도 되겠다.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이거 두 개. 여기다 넣으면 되지, 여기. 음. 연필 하나가 얼마? 삼백.
네,
칠백오십 원을 천에서 빼면 지우개 하나는
이백오십,
이백오십. 정답이야. 유제풀이 하자. 풀, 그러면 좀 시간 좀 풀면서 이제 내가 유제 풀이 해줄게. 풀어봐. 오늘은 두 단원 나올 생각이니까 십구 장하고 이십일 장 나올 거야. <clears throat> 애도 못하는 애도 많더라고. 근데 배우면 더 잘할 수 있지. 유제 일 번. 그러니까 헷갈린 사람은 제가 설명을 잘 듣고. 응. 초콜릿 네 개가 사탕 열두 개야. 초콜릿 한 개는
사탕
사탕 세 개지?
네.
이건 알지?
네.
초콜릿 세 개가 사탕 다섯, 초콜릿 세 개 플러스 사탕 몇 개? 쉬운데? 아니, 하나로 바꾸라니까, 하나로. 초콜릿 하나가 사탕 세 개면 초콜릿 세 개는 사탕 몇 개야? 아홉 개지?
사탕 아홉 개. 네.
맞아?
네.
그래. 사탕 열네 개는?
천육백팔십오.
응?
천육백팔십오.
사탕 한 개는?
백이십.
얼마?
백이십오.
백이십. 사탕을 물어본 게 아니라 초콜릿 세 개 물어보는 거야.
네.
사탕 하나가 백이십이야. 그러면 초콜릿 하나는 사탕 몇 개야? 세 개잖아. 여기 몇 배?
세,
알겠어? 됐어? 유제 이 번. 한 그릇이 어떻게 부으면 한 그릇이 돼? 한 그릇이?
정부에서
가컵 열 번, 나컵 열다섯 번.
열다섯.
아니면 가컵 여덟 컵, 맞아?
네.
나컵 스물한 컵. 가컵으로, 가컵으로만 물을 부으면 몇 번 만에 가득 채워지는 거야? 이거 두 개가 서로 똑같지 않아?
네.
그지?
네.
한 그릇이니까 같은 게 뭐야? 봐봐. 가컵 몇 번? 두 번이 나컵 몇 번? 맞아?
네.
가 하나가 나 삼. 우리가 물어보는 게 뭐야? 한 그릇이 가컵으로 한 그릇.
바커브.
야, 나 세 개가 가 하나야.
네.
그럼 나 십오는 일단 가 십 더하기 나 십오는 뭐야? 가 얼마?
사,
다섯 배 하면 되지?
오, 오,
가 오. 얼마야?
열다섯.
답은? 알겠어?
네.
이거 알아 몰라? 이해돼? 이제 요걸 알아야 되지. 여기서 이게 나오는 거 알겠어?
네.
이건 안다고? 알아? 이걸 알면 방금 누가 대답한 거야? 너? 여기서 이거 알아 몰라?
네.
누가 대답한 거야?
저 아무도
아니, 여기에서 여기 나오는 걸 알아 몰라?
네.
모르는 사람? 잘 봐. 방정식을 안 배운 사람은 이걸 이렇게 해야 돼. 맞아? 어머, 가 팔 여기 있지? 나 십오 여기 있지? 요거 같으려면 이거랑 이게 같아야 돼.
네.
그지? 나와 있잖아. 근데 방정식을 배우면 여기서 바로 이게 나와. 암산으로 나와.
네.
근데 암산이 안 되는 사람, 아직 안 배웠지, 방정식 안 배운 사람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음.
이거 같고 이게 같아. 그럼 이게 같으면 같잖아. 그지? 음. 가 이가 나 육이야. 그럼 가 일은 나 얼마야? 이로 나누면 삼.
삼,
음.
삼십,
근데 문제가 이 그릇에 가컵으로, 가컵으로만 물어보면, 그러니까 가로 만들려면 봐봐. 한 그릇이 가 십 더하기 나 십오 이걸로 해도 되고 이걸로 해도 상관없는 거야. 알겠지? 나 삼이 가 일이야. 그러면 나 십오는 이거 십오 가가 얼마야? 다섯 배 해야지. 다섯 배 오잖아. 그죠?
네.
음. 오 대신에 가 오를 이거 얼마? 십오. 정리해.
왜냐하면 이왕 자기가 진짜 좋은 대학 가고 하려면 선행을 빨리 나가야 하는 게 그 학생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 근데 선행만 빨리 나간다고 되는 게 아니야. 사고력이 떨어진 학생은 선행을 아무리 빨리 해도 실력이 떨어져요. 음. 정리해. 자, 한번 정리해보고 삼, 사 번 해봐. 정리하고. 과자 세 개가 사탕 네 개야. 이거 내가 줄여서 쓰는 거야 그냥. 알았지? 음. 사탕 삼이, 과자 몇, 아니 빵 몇 개야?
음, 다시
다섯 봉씩 샀어. 과자 다섯 개, 사과, 사탕 다섯 개, 빵 다섯 개. 얼마 냈어?
팔천삼백이십오.
하나로 만들으라니까. 하나로. 어떻게 만들면 하나가 되죠?
오늘
봐봐. 아, 그럼 요거 과자 한 개 오로 나눠봐. 얼마야?
천칠백오십.
팔육이오 나누기 오 하면 얼마? 오, 오의 배수가 되긴 되잖아. 얼마야?
천칠백이십.
천칠백이십오.
이십오.
잘 보세요. 야, 사과, 사탕, 사탕이지? 그러면 이거 봐봐. 이거 과자를 사탕에 관한 식, 빵을 사탕에 관한 식인데 이거랑 이거를 같게 하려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육.
육이잖아. 맞아?
네.
삼하고 이의 최소 공배수 육이지?
네.
그러니까 사, 과자 여섯 개가 사탕 몇 개야?
여덟 개.
여덟 개. 빵, 빵 여섯 개가 사탕 몇 개야? 응? 아홉 개. 맞아요?
네.
세 배, 세 배, 세 배, 세 배. 그러면 과자 여섯 개, 빵 여섯 개야. 그러면 이거 몇 배? 여섯 배. 얼마야?
만 삼백오십.
천칠백이십오 곱하기 육, 만 삼백오십 원. 천칠백이십오 곱하기 육은 여러분이 해봐. 알았지?
음.
대입하자. 봐봐. 과자 여섯 개 대신에 사탕 여덟 개. 요건 그대로 써야 돼. 빵 여섯 개 대신 사탕 아홉 개. 아니, 너희가 예를 들면 이러잖아. 뭐, 어디, 뭐, 문구점, 아니, 문구점 아니라 마트 갔는데 과자 세 개, 사탕 네 개 값이 똑같으면 바꿀 수도 있잖아. 그게, 이게 그런 거야. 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라고. 계산을 그럼 빨리빨리 자기가 해야죠. 그 마트 아줌마는 계산기 두들고 계산하고 있잖아. 어, 세 개 뭐 얼마면 하나 얼마 이런 식으로. 그래 안 그래?
네.
똑같은 거야. 음.
얼마야? 사탕 몇 개야? 팔, 육, 구. 스물세 개. 알겠어?
네.
어, 사탕 한 개는 얼마죠? 만 삼백오십 나누기 이십삼 하면 사백오십 원.
사백오십. 사백오십.
이건 직접 나눠봐. 알았지?
네.
우리가 구하는 게 빵 한 개 가격. 봐봐. 빵은 요거죠?
네.
어, 잘 봐. 빵 여섯 개가, 빵 여섯 개가 사탕 아홉 개야. 사탕 아홉 개는 얼마죠? 한 개가 사백오십 원이면?
음.
사탕 아홉 개는 얼마야? 사백오십 곱하기 구. 얼마?
어, 사, 사천오십.
추워? 추운 말해. 얼마?
사천오십.
사천.
오십.
뭔 말이에요? 아, 구를 곱하는데. 아, 사천오십 맞아? 아, 맞나? 맞냐?
음.
사백오십 곱하기 구가 얼마냐? 사천오십 맞네. 빵 한 개는 사천오십 나누기 육. 얼마야? 육백칠십오. 알겠어?
네.
이런 걸 좀 자유자재로 여러분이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겠지?
네.
음. 사 번. 두 단어씩 나가면 좀, 좀 부담되는구나. 일, 사 번은 뭐야? A의 두 배가 이거 곱하기가 생략된 거야. 이 곱하기 A는 오 곱하기 B.
네.
원래 수학에서는 곱하기는 생략하는 거예요.
네.
알았죠? 어, 만약에 자기가 아, 선생님 몰랐는데요. 그러면 지금 알면 돼.
네.
C는 B의 네 배다.
네.
음, 항상 숫자를 먼저 쓰는 거야. 문자보다.
네.
음. 세수에 하면 얼마?
칠십.
칠십오야. 야, 똑같은 문제지?
네.
B, B로 돼 있어. 그럼 여기 몇 배?
두 배.
두 배. 이 C는 팔 B. 여러분, 여기다 몇 배? 두 배.
네.
이 에이가 뭐?
일.
오 비. 이 C는 팔 비.
일.
십오 비지?
음,
B는 얼마?
십, 십,
B가 십이야. 이 에이는 오십, A는
이십오,
B가 십, 팔십이야. 이 씨가 팔십, C는 사십.
사십, 십,
알겠어? 쉬운 문제지?
어,
뭘 숙제로 하고 뭘 풀 거야?
일, 이, 삼, 사, 오를 숙제로 하고 육, 칠, 팔,
육, 칠, 팔, 구, 십을 풀어. 일, 이, 삼, 사를 숙제로 하고, 알았죠?
네,
근데 조금 헷갈리는 게 있어. 알았지?
네,
그러니까 계산을 잘하고 봐봐. 선생님이 항상 문제 푼 거는 뭐야? 계산식을 쓰고 하나로 맞추는 게 중요한 거야.
네,
B로 맞출 때 이거 두 개 최소매수 이용하는 거지. 최소매수. 그걸 항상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문제 다 풀려요. 근데 그 생각 안 하고 막 그냥 들이대면 안 돼. 수학은 들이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사고를 키우란 말이야. 그러면 진짜 편해져 나중에. 응? 음. 우리나라가 이번에 수학 그 금메달 저기 노벨 필즈상 받았잖아. 대단한 거야. 그 사람은 미국, 우리 한국계 미국인이야. 미국 시민권자지만 한국에서 초중고 서울대 나왔으니까 대학까지 다 나온 거야. 부모님은 다 교수님이고. 알았지? 한국 사람이야. 그냥 미국 가서 대학을 다니고 교수를 하다 보니까 미국 시민권자를 딴 것뿐이고. 알았지? 최초야, 최초. 우리나라에서 노벨 필즈상 받은 최초. 근데 그 학생, 그 사람이 허준인데 이름이 허준이. 근데 뭐라 하더라? 구구단도 엄청 늦게 띄웠고 초등학교 때 답지를 베끼다가 수학 숙제를 답지를 베끼다가 아빠한테 걸려갖고 혼나고. 어. 자기는 천재, 걔는 천재가 아니야. 응? 그리고 또 글 쓰는 걸 좋아하는데 작가 하려다가 고등학교를 자퇴했대. <laughs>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봐서 서울대를 가고. 공부는 잘 했겠지, 서울대 갔으니까. 머리는 있는 사람이지만 좀 특이한 사람이야. 좀 특이해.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열심히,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은 어, 수학은 천재가 하는 게 아니라 노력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을 계속 이야기하잖아.
음,
천재가 뭐 얼마나 있겠어 요즘에. 다 노력, 훈련. 이거 훈련이야, 훈련 아니야? 훈련이라니까 이거? 훈련이에요.
음,
처음부터 이걸 잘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근데 어떤 학생들은 아, 자기는 뭐 수학이 자기하고 안 맞는, 뭘 안 맞아. 맞춰야지. 맞추면 돼. 맞히면 돼. 그리고 여러분 공부를 할 때 수학을 싫어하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수학을 싫어하잖아? 걔는 어, 인생에서 성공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수학을 싫어하는, 왜냐면 여러분 코딩 같은 거 다 수학이에요. 요즘 코딩 시대잖아. 에이아이, 어? 다 수학이에요. 수학적으로 수학을 못하는 학생이 그걸 잘할 수는 없어요, 절대. 그러니까 어 수학을 수학은 어려운 거야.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또 그 사람은 한 문제를 가지고 진짜 막 계속 고민해서 푼 거야. 막 사십 분, 오십 분, 막 한 시간 막 한 문제를 가지고. 그래갖고 난제 있잖아, 난제. 세상에서 풀지 못하는 난제를 세 개인가를 해결한 거야, 그 사람이. 그래갖고 노벨 수리상 받은 거야. 여러분이 어, 선생님, 저는 그렇게 되게 힘들어. 될 수 있죠. 될 수 있지. 수학을 좋아하고 그러면 다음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교수도 될 수 있고, 응? 그런 학생이 돼야지. 뭐 수학 열심히 안 하는 애들 치고 성공하기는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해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도 자식이 있다 보니까 수학을 잘해야 되지만 뭐 자식이라고 뭐 잘하냐 다? 뭐 학생들도 있지만 뭐 부모님들이 항상 그러잖아. 어, 수학을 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계속 물어봐. 그럼 난 이제 학생한테 맞춰 수업을 해주려고 노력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수학에서는 끈기가 있어야 돼. 끈기. 끝까지 이걸 내가 해결한다는 열정. 그 다음 노력. 아, 머리가 나쁘다 이런 말은 절대 하지 말고. 뭐 머리가 나빠. 요즘 애들 머리 다 좋아요. 머리로 하는 게, 그러니까 물론 수학이 머리 좋은 애가 좀 더 잘할 수는 있거든. 근데 나는 이런 경우를 봐. 두, 두 가지 경우가 있었어. 두 학생. 정말 머리가 좋은 학생과 노력형 학생. 노력형 학생은 머리가 좀 나빠요. 막 숙제를 해오면 질문이 반이야. 근데 걔는 딱 설명해 주잖아. 자기가 다 풀어. 다 풀어와. 복습을 하고. 근데 머리 좋은 애는 자기 잘하잖아. 머리가 좋잖아. 그것만 한 거죠. 복습 안 해. 숙제만 해. 숙제는 해오는데 복습은 안 하더라고. 왜? 머리가 좋으니까. 자기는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야. 결국에 누가 더 잘 성공했겠어? 노력파가 성공한 거야. 그러니까 절대 방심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항상. 그러면 수학뿐만 아니고 다른 걸 다 잘할 수 있는, 이제 난 수학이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이 월요일날 이렇게 세 시에 와가지고 공부하는 게 절대 헛되지 않, 헛되지 않을 거예요. 열심히 하면. 근데 열심히 안 하면 헛되겠죠. 그냥 시간 때우는 거예요, 와서. 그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경시대회 이런 것도 계속 좀 나가보고. 알았어? 그래야지 성공하는 거지. 뭐 자기가 그냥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교재들은 상당히 좋은 교재고, 이건 꼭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는 교재고, 영재학교 가는 애들이 다 했던 교재들이에요, 이런 거. 그러니까 열심히 좀 해서 여러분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일단 일, 이, 삼, 사, 오는 숙제로 하시고 육, 칠, 팔, 구, 십을 어, 더. 좀 이따가 풀면 돼. 그다음.